제 방이고 2층 침대예요. 피곤해서 일단 먼저 자려고요. 아, 무서워. 그래도 호주는 위험한 동네가 아니겠죠? 제가 살 집입니다. 오는데 어떤 미국인 할머니께서 길 물어보셔가지고 나도 어제가 처음 왔는데 그래서 그래도 뭐지, 지도에 검색해서 알려드리고 인사 받고, 근데 You're welcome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thank you 하는데 아, it's okay 해버렸어요. <laughs> 이런. 아이, 집이 어디 좋긴. 다이소. 뭐야? 한국에서 막 사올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이불을 사러 갑니다. 다이소도 있으니까 다이소에서 살 것도 사야겠다. 이불 파는 데래요. K마트 왔어요. 뭐 어디? 25불? 약간 물가가 가늠이 아예 안 되니까 뭐가 싼 거고 뭐가 비싼 건지. 우와, 라타 예쁘다. Blanket밖에 없지 왜? 담요가 아닌데 내가 원하는 건 담요가 아니다. 어, 발견. 베개. 오, 호라. 오. 그렇게 싸지?
안 먹는데. 응. 아씨. 내가 다 보여줄게. 먼저 소시지를 만들고 설거지하고 그리고 먹으라고 주신 빛깔이 이제 곧 이걸 포장하는 <laughs> 일을 해야 되겠죠? 빛깔이 대박이야. 반질반질. 먹어보겠습니다. 술 존맛.
여기 귤이 원래 이렇게 달아요? 귤이 원래 이렇게 달아요?
맛있다고 샀지야. 몰라가지고.
맛있어요.
뭐냐?
여기는 방은 예쁜데 너무 춥고 진짜 아무리 골드코스트라도 오실 때 패딩 꼭 가져오셔야 돼요. 저도 오기 전엔 무슨 패딩이야 이랬는데 진짜 지금 너무 춥고 여기가 39층이거든요? 그래가지고 진짜 바람 장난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골코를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왜냐면 우선 워홀 올 때 다른 사람들도 그렇겠지만 이제 크게 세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오는데, 첫 번째로 돈과 그리고 새로운 경험, 그리고 세 번째가 영어일 텐데, 제가 여기 있으면서 이대로 계속 있다가는 세 가지 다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아주 빠르게 들어가지고 고민을 그래도 3일 동안 진짜 많이 하고 새벽에 맨날 울고 <laughs> 그러다가 결정을 내렸어요. 저는 농장으로 갈 것입니다. 왜 농장을 가냐면 우선 거기서 돈은 진짜 시티보다는 확실히 벌 수 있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, 오히려 저는 처음에는 시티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물론 여기에 더 있으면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농장에 가면 같이 일하고, 그리고 같은 워홀러들끼리 일을 하니까 좀 더 같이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서는 스시집에서 저 이제 앞으로 혼자 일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좀 같이 일해야 재밌고 그럼 능률이 오르고 그런 사람이라서 이제 지금 3일 일했는데도 이 정도면은 앞으로 한 달, 두 달도 힘들 것 같아서 빨리 정리하고 가려고 해요, 지금. 근데 어쩌겠어. 방값도 너무 비싸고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얼른 정리하고 가려고 합니다. 저는 아는 언니가 있는 문두보라라는 데에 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피킹이 아니라 패킹을 할 거예요. 피킹은 너무 힘들 것 같아서, 물론 패킹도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실내에서 일할 수 있으니까 패킹으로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이 6월 11일인데 한 6월 셋째 주 안에는 가려고 해요. 진짜 어제 그저께 계속 고민하고 울고 그러면서 내가 이러려고 호주에 온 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호주에 오기 전에 내가 왜 호주에 가려고 하는지 잘 생각해보고 잘 정리해보고 호주에 와서 어떤 일을 하시든지 이건 아니다 싶으면 결단을 내리고 빨리 다른 곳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정말 다시 한번 오면은 다시는 올 수 없는 거잖아요, 워홀로는. 그러니까 워홀 하는 동안에는 이것저것 많이 하는 걸 추천드리고, 물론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용기도 부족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결단을 내리고 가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근데 진짜 저는 제가 농장 절대 안 갈 줄 알았거든요. 전 농장 진짜 안 갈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 사람이란 어떻게 될지 몰라. 원래 농장을 갔다가 돈을 벌어서 시티로 와야 되는데 저는 반대로 해버려가지고, 그리고 지금 여기 시티에 있는 집이 진짜 좋은 데여가지고 걱정이 되긴 해요. 이게 안 좋은 데 먼저 갔다가 좋은 데 가는 건 괜찮아도 좋은 데 있다가 안 좋은 데 가는 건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적응해야죠. 어쩌겠어. 나는 친구가 필요할 뿐이라고. <laughs> MFP 진짜 어쩌면 좋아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다들 화이팅. 안녕. 여기 있는 동안은 골코를 확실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, 들어갔어. 블라인드를. 진짜 미쳐버렸다.